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Arrow and Debreu start off with assumptions. 자, 그럼 에로와 드브레는 어떻게 이 해결, 솔루션을 해결했는지 한번 봅시다. 에로와 드브레는 먼저 시작했습니다. 뭘로? Assumption about people's behavior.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가정으로 시작을 했고요. And 병렬 지켜야겠죠? Then 그런 다음에 using strict mathematical reasoning은 삽입 가로치시고 삽입된 내용 먼저 해석하시면 엄격한 수학적 추론을 사용하여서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가정으로 시작했고 그리고 see 살펴봅니다. What they imply for the economy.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그 가정이 경제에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살펴봅니다. 자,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 먼저 가정을 시작했고 그리고 그 가정이 경제에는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를 살펴봅니다. Some of the assumptions, 일단 이 assumption, 바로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people's behavior에 대한 가정 중 일부는 are to do with, be to do with, have to do with 같은 의미라 그랬죠. 관계가 있습니다. People being rational. 사람들이 being rational은 합리적인 거죠. 그리고 be to do with의 전치사 with의 목적어가 being rational인 거고 being rational 앞에 있는 people은 being 동명사 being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자, 문법 설명 됐고요. 내용 이해 계속 가면 가정의 일부는 사람들이 합리적이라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혹은 사람들이 consistent, 일관되다 in their choices, 그들의 선택에 있어서 일관되다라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에로와 드브레가 한 가정, 사람들의 행동은 합리적이고 사람들은 선택에 있어서 그들의 선택에 있어서 일관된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if you prefer bananas to pears, 만약 당신이 prefer A to B는 A를 B보다 더 좋아하는 겁니다. 그럼 당신이 배보다 바나나를 더 좋아한다면 그리고 you prefer pears to peaches, 당신이 복숭아보다는 배를 더 좋아한다면 then 그러면 you must prefer bananas to peaches. 자, 합리적인 너라면 그러면 너는 어찌해야 되겠어? 복숭아보다 바나나를 더 좋아해야 되는 게 맞죠? They found that 그들은 that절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they는 에로와 드브레를 말하겠죠. That절 이하 when people's preferences are rational. 사람들의 선호가 합리적일 때 then 그렇다면 it's possible 가능하다. 사람들의 선호가 합리적일 때는 가능하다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무엇이 가능하죠? it은 가주어. For all markets in an economy to be at rest.
시장에, 경제에 속해 있는 모든 시장들이 to be at rest, 정지하는 게 가능하답니다. 자, 다시 한번. 사람들의 선호가 합리적일 때 경제에 속한 모든 시장이 to be at rest, 정지하게 되는 것은 가능합니다. 정지하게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균형 가격을 찾았다는 뜻이죠. In the technical language of economists, 경제학자들의 기술적인 용어로, 다시 말해 경제학적 용어를 쓰자면, 경제학자들의 전문 용어로 말하자면 시장의 모든 시, 시, 아, 경제에 속한 모든 시장이 정지했다는 말은 경제학자들의 기술적 용어로 말하자면 A general equilibrium exists. 바로 이 뜻이죠. 일반 균형이 존재한다는 뜻이죠. 일반 균형이 존재하려면 전제 조건, 사람들의 선호가 합리적일 때, 사람들의 선호가 합리적일 때 일반 균형은 존재하게 됩니다. 그 발견, 그 발견이란 사람들의 선호가 합리적일 때 일반 균형이 존재하게 된다는 그 발견입니다. 이 발견은 was important, 중요했습니다. Because, 왜 때문에? Because 다음에 다시 if절 삽입. If부터 if an equilibrium was impossible 가로칩시다. 자, 왜 이 발견이 중요했냐면, 왜냐하면 만약 한 균형이 불가능했다면, 가정법이죠. if절에 비동사 시제 과거 썼으니까 한 균형이 불가능하다면 이 말입니다. 모든 균형이 맞춰지는 게 general equilibrium인데요. 한 균형이 불가능하다면, 그렇다면 there wouldn't be, wouldn't be는 있지 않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일련의 가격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의 균형이 불가능하다면 한 균형만 깨져도 이런 가격은 없게 되죠. 어떤 가격이죠? Under which. 어떻게 해석합니까? 선행사 하에서. 따라서 그 가격 하에서 everyone's demands were being satisfied by the economy's firms. 그 경제의 회사들에 의해서, 기업들에 의해서 모두의 수요가 충족되어지는 그런 가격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겠죠? 사람들의 선호가 합리적일 때 일반 균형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는데, 그러면 하나의 균형이라도 만약 불가능하다면, 그렇다면 모두의 수요가 만족될 수 있는 그런 가격은 존재하지 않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발견은 중요한 겁니다. In mathematical terms, 수학적인 용어로, 자, 수학적으로 이걸 말하자면 그 경제는요, would be inconstant, 즉 하나의 균형이 불가능한 그 경제, 알겠죠? 하나라도 불가, 균형이 불가능해져서 그래서 모두의 수요가 만족되는 그런 가격은 존재하지 않게 되는 그런 경제, 바로 수학적으로 그 경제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inconsistent라고 얘기합니다. 아, 이건 그냥 수학적 표현이구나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바로 그 경제는 would be죠. 바로 그런 경제는 inconsistent, 모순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경제가 수학적으로 얘기해서 inconsistent인 상태인 겁니다. The collection of interconnected seesaws. 상호 연결된 시소들의 interconnected, 상호, 상호 연결된 시소들의 컬렉션, 집합은 이 말입니다. 이 여러 시소가 모여 있는 거, 그게 바로 하- 경제죠. 여러 시장의 집합, 그게 바로 한 경제인 거죠. 상호 연결된 여러 시소들의 집합, 바로 이것은 would never be at rest. 그렇게 되면 결코 정지하지 않게 되죠. 하나의 균형이라도 불가능하면 전체 경, 모든 시장이 다 모여 있는 바로 그 경제는 equilibrium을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죠. 바로 하나의 균형이라도 불가능한 이 경제는, 그런 경제는, 그런 시소들은, 그런 시장들은 땅으로 추돌할, 거- 충돌할 거고 bang into each other, 서로 서로 부딪히며 get all tangled up, 서로 얽히게 되고 그리하여 chaos would result, 혼돈이 결과로 초래될 것입니다. But, 하지만 the question of whether markets work, 무슨 뜻이죠? 시장이 작동하느냐 한지 안 한지의 문제는 이 말입니다. 시장이 작동하느냐의 문제는 is about more than whether they are consistent. 시장들이, they는 마켓을 가리키겠죠. 마켓. 시장들이 일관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보다 더 많은 것과 관련돼 있습니다. About more니까요. 자, 시장이 작동하냐 안 하냐의 문제는 시장이 일관되냐 안 되냐와 더 많은 이, 이 문제 이상의 것과 관계가 있다라는 얘기는 바꿔 말하면 시장이 무슨 일관되지 않더라도 시장은 작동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아까 바로 이렇게 되면 어느 하나가 불균형하게 되면 그 시장은, 그 경제는 inconsistent, 수학적으로는 inconsistent 해야 된다 그랬죠. 따라서 그런 시장들이 consistent, 일관되느냐 보다 더 많은 것과 관계가 돼 있습니다. Imagine that that절 이하라고 상상을 해봐라. 이거는 for example의 의미죠. 예를 들어 we know that, 우리가 that절 이하를 안다고 한번 상상해 보는 겁니다. 가정해 보는 겁니다. That절 이하 The economy is at an equilibrium. 그 경제가 균형 상태에 놓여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어떤 경제가, 그 경제가 an equilibrium, 하나의 균형 상태에 놓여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as well as describing the situation, economists wondered how well it serves the needs of society as a whole.
As well as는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 이외에도. 그래서 그 상황을 묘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학자들은 궁금해합니다. 이 말은 그 상황을 묘사하는 것도 경제학자의 일이죠. 어떤 경제가 균형을 찾았으면 아, 이제 수요 공급이 맞춰져서 균형을 찾았다 라고 경제학자가 그 상황을 설명하는 것도 경제학자의 일이지만 경제학자는 그 상황을 묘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학자라면 무엇도 궁금해야 되냐면 how well it serves the needs of society as a whole. 전체로서의 사회에, 사회의 욕구에 그 경제가 얼마나 잘, how well, 얼마나 잘 serve, 기여하는지도 궁금해해야 되겠죠. 그 경제가 전체로서 사회의 욕구에 얼마나 잘 기여하는지도 궁금해합니다. Let's suppose that that절 이하라고 가정해 봅시다. 역시 이것도 예를 들면 자, 가정 상황입니다. After a morning's shopping at a local market. 지역 시장, 동네 시장에 오전 쇼핑 후에, 자, 동네 시장 가서 아침에 쇼핑을 한 후에 we each return home. 우리들 각각은 집으로 돌아옵니다. With a bag of fruit. 과일 한 봉지와 함께. 자, 이렇게 한번 가정을 했어. Is it a good thing that I have this many pears? You that many bananas. Is it a good thing that에서 it은 가주어. 그럼 that절 이하는 좋은 일이냐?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많은 pears, 배를 가지고 있고 너는 that many bananas, 저렇게 많은 바나나를, 자, 여기에 have 생략된 거죠. 영어는 같은 구조의 문장이 반복되면 동사, 동일 동사일 때 그 동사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나는 이렇게 많은 배를 가지고 있고 너는 저렇게 많은 바나나를 가지고 있는 것이 good thing, 그게 좋은 일이냐? 라고 묻고 있는 거죠. At the beginning of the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 초에 an Italian economist, 한 이탈리아인 경제학자 빌프레도 파레토는 came up with, come up with는 떠올리다 라는 뜻입니다. A method for judging, 판단할 방법을 떠올렸습니다. 자, 내가 이렇게 많은 바, 배를 갖고 있고 너는 저렇게 많은 바나나를 갖고 있는 게 이게 과연 좋은 일인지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바로 파레토가 떠올렸다는 뜻이죠. 자, 좋은 일이냐고 물었으니 그럼 판단을 한번 해봅시다. 이게 좋은 일인지. An economic outcome, 한 경제적 결과는 is undesirable or, or inefficient. 어떤 한 경제적인 결과가, 경제적 거래를 한 결과죠. 그 경제적 결과가 바람직하지 않거나 비효율적입니다. 만약 어떻다면 if it's possible, 만약 가능하다면. 진주어 가주어, 가주어가 it, 진주어가 to make죠. 만약 무엇이 가능하다면 바람직하지 않은 거냐면 to make at least one person better off without hurting anyone else, he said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파레토가 말하길 anyone else, 그 밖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히는 것 없이도 at least one person, 적어도 한 사람이 better off, well off의 비교급이죠. well off 잘 지내다. better off는 더 잘 지내도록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면 그 어떤 그 경제적 결과는 바람직하지 않답니다. 경제적 결과가 비, 효율적이려면 경제적 결과가 효율적이려면 그 밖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혀야 적어도 한 사람이라도 더 잘 지낼 수 있게 만들 수 있, 만드는 게 가능하다는 뜻이죠. 어느 누구에게도 상처를 입히지 않고 적어도 한 사람이 더 잘 지내게 만드는 게 가능한 그런 경제적 결과는 그건 비효율, 효율 면에서 비효율적인 겁니다. 그것은. 라고 어쨌든 파레토는 그렇게 말을 했죠. Suppose that that절 이하라고 가정해 봅시다. 내가 배를 네 개를 갖고 있습니다. You have four bananas. 너는 바나나를 네 개를 갖고 있습니다. 너는 어, 아, 좀 전으로 돌아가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아무에게도 상처를 입히지 않고 누군가를 잘 지내게 할 수 있다, 있는 게 가능하다면 너는 그게 경제적이라고 생각, 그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경제적 결과는 비효율적입니다. 경제적 관점에서는 누군가에게 해를 입히는 것 없이도 적어도 어느 한 사람을 잘 지내게 만드는 게 가능한 것은 그런 겨, 그렇게 된다면 그 그런 경제적 결과는 비효율적입니다. 자, 계속 가면 that절 이하라고 가정해 봅시다. 나는 배가 네 개 있고 너는 바나나가 네 개 있습니다. You like pears, bananas equally. 너는 배와 바나나를 equally니까 똑같이 좋아하죠. 하지만 I like bananas twice as much as pears. 나는 배보다 바나나를 두 배 더 좋아합니다. If we swapped your bananas for my pears. 그런데 만약 우리가 너의 바나나와 나의 배를 서로 교환을 한다면 then 그러면 I'd be twice as well off. 나는 두 배 더 좋아지겠죠. 더 잘 지내겠죠. 그리고 you'd be as well off as before. 너는 어떻게 됐습니까? 전이나 똑같죠. 너는 배와 바나나를 똑같이 좋아하니까 너는 as before, 전만큼 잘 지내는 겁니다. 전하고 똑같이 전만큼 잘 지내는 거고 나는 바나나를 두 배 더 좋아하므로 내가 너, 나의 배, 배와 너의 바나나를 바꾸면 나는 두 배 더 잘 지내는 거죠. It's called a Pareto improvement. 바로 그것이 불리워집니다. 파레토 개선. 파레토가 얘기한 내용이기 때문에 파레토의 이름을 따서 이런 경우 파레토 개선이라고 합니다. 너는 똑같고 나는 두 배 더 좋아졌으니 어쨌든 한쪽에서는 개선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파레토 개선이라고 불리워집니다. 이런 개선을. If we didn't make the swap. 그런데 만약 우리가 그 교환을 하지 않았다면, 않는다면 역시 가정법입니다.
The economy's resources wouldn't be being put to their best use. 그렇다면 그 경제의 자원들은 put to one's best use, put to one's best use는 최대한 활용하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그 경제의 자원은 최대한 활용되고 있지 않을 텐데 라는 뜻입니다. 가정법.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러겠죠. 너는 어차피 똑같고 내가 두 배의 만족을 얻을 수 있다면 내가 두 배의 만족을 얻고 너는 같은 상태인 것이 그 경제의 자원을 최대한 활용한 것이겠죠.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경제의 자원은 최대한 활용되고 있지 않은 것이 되겠죠. The bananas could be used. 바나나는 사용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To increase my happiness. 나의 행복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가정법입니다. could니까. 근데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바나나가 내 행복을 증진시키기 위해 사용될 수가 없었던 거죠. But aren't. But aren't가 바로 aren't used to increase my happiness를 줄여서 aren't만 쓴 겁니다. 바나나가 내 행복을 증진시키기 위해 사용될 수도 있었을 테지만 그러나 바나나는 그렇게 쓰이지 못했다 이 말이죠. And so, 그래서 in a sense, 어떤 의미에서 are wasted. are wasted의 주어도 계속 바나나죠. 그래서 그 바나나가 낭비된 겁니다. An economic outcome, 한 경제적 결과는 is Pareto efficient, 파레토 효율입니다. 어쨌을 때 파레토 효율적이라고 말하냐면 when all the swaps have been done. 바로 그 모든 교환이 이루어졌었을 때 그때의 경제적 결과가 파레토 효율인 겁니다. 이해 가셨죠? 이렇게 최대한 자원이 모두에게 각자 최대의 만족을 줄 수 있도록 그 교환이 다 이루어졌었을 때 그때의 경제적 결과가 파레토 효율입니다. From that position, 그 입장에서 it's been impossible. 자, 그렇게 되면 it은 가주어, to 부정사가 진주어. 이런 입장에서, 이런 상황에서는 to 부정사는 불가능합니다. To 부정사, to make one person better off. 바로 그런 상황에서 한 사람을 더 잘 지내게 만드는 것은 불가능한 거죠. 뭐 없이? Without making someone else worse off. 그 밖에 누군가를 더 나빠지게, worse off니까 더 나빠지게 만드는 것 없이는 한 사람이 더 잘 지내는 것, 잘 지내도록 만드는 것은 불가능해집니다. 그러겠죠? 어, 이렇게 서로 모든 교환이 다 이루어져야 파레토 효율이 일어나는데, 물론 아까의 예는 너는 손해를 본 것도 아니죠. 하지만 이익을 본 것도 없었잖아. 근데 나는 너의 바나나와 내 배를 바꿨을 때 나는 이익을 받죠. 그렇지만 이렇게 모든 거래가 다 제대로 자원이 낭비되지 않고 이루어져서 파레토 효율을 이룰 수 있는 일, 이런 일이 당연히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한 사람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 것, 더 잘 살게 만드는 것은 불가능한 겁니다.
어쩌지 않고 그 밖에 누군가를 더 나빠지게 만들지 않고는. 그쵸? 그 누군가가 나빠져야만 누군가가 더 좋아지는 거죠. The idea is that. 그 생각은 바로 that절 이하입니다. 바로 이 개념이 an economy shouldn't contain wasted resources like your bunch of bananas. 어떤 경제가 contain은 포함하다. 낭비된 자원을 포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뭐와 같은? 너의 바나나 뭉치와 같은. 너의 바나나 뭉치는 파레토 효율의 관점에서 보면 낭비되고 있는 거죠. 그 바나나가 나한테 왔으면 더 효율이 크니까. 그치? 그래서 바로 그 생각은 that절 이하인데 어떤 경제는 네가 갖고 있는 그 바나나 뭉치와 같이, 바나나 묶음과 같이 낭비된 자원을 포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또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